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예.
오늘은 제13장 남은 자손과 사명 마지막 시간으로 오늘은 이 어떤 우리 남은 자손이 궁극적으로 어떤 사명을 가졌는지, 세천사 기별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 했었던 내용 함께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은 자손이 출현을 하게 되는데 이 남은 자손이 큰 핍박 후에 나오게 된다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성경에서는 이 남은 자손에 대해서 여호와를 진실하게 의지하고 또 끝까지 신실하게 남은 자들을 가리킬 때 남은 자라는 표현들을 씁니다. 이 성경에 예언된 이 남은 자들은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첫 번째 특징은 무엇이냐면 예수에 대한 믿음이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 대한 흔들리지 않는 믿음, 그리고 구원에 대한 영원한 복음을 선포하는 믿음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자들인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계명을 지키는 것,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구원받은 자녀로서 그렇기 때문에, 구원받았기 때문에 지키는 것이지 구원받기 위해 지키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겉으로 보면 같은 것처럼 보이지만 전혀 다른 거예요. 그 동기가 다른 것이죠.
아멘.
힘들고 어렵게 인상 써가면서 지키는 것이 아니라 너무나 감사하고 즐거운 마음으로 그렇게 지켜야 될 수밖에 없는, 또 하나님께서 그런 능력을 주시는 그런 약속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세 번째로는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인데, 이 요한계시록의 다른 평행 구절을 보면 이 예수의 증거가 예언의 영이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시대에 남은 자손의 사명은 무엇이냐면 바로 예언 기별을 선포하며 그 예언을 연구하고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자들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니엘서 12장 4절에 보면 마지막 때까지 이 말을 간수하라. 이 말은 무엇이냐면 마지막 때가 되면 이 해석하기 어려운 이 봉인된 예언의 말씀이 풀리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19세기 윌리엄 밀러를 통하여서 이 재림운동이 크게 일어나게 되었던 것은 이 요한계시록과 다니엘서의 그런 예언들이 풀리게 되면서 또한 마침 그때가 이 1844년이라는 시간이 예언적으로 맞았기 때문에 그날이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날로 알고 큰 부흥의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몰렸고 또 예수님을 기다리는 그런 큰 일을 벌였지만 결국 예수님이 오시지 않고 큰 실망 가운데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내용은 열처녀의 비유에서 모두가 졸며 잔다라는 그 내용으로 예언이 이미 되어 있었고, 그래서 그 이후에 이 재림운동, 이 로마 교회의 큰 핍박 이후에 큰 재림운동이 일어난 다음에 그 다음에 남은 자손이 출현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남은 자손의 사명은 무엇인가 함께 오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요한계시록 14장 6절부터 12절까지 보면 거기에 세 천사의 기별이 나옵니다. 이 세 천사의 기별은 남은 자손의 사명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보여주는 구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의 기별은 그리스도 재림 직전에 전 세계를 기만하고 속이는 사탄을 그런 계획들을 폭로하고 또 그것에 맞서서 잘 준비하라는 기별이 바로 이 세 천사의 기별이며 남은 자손이 전파해야 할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첫째 천사의 기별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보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보니 다른 천사가 공중에 날아가는데 땅에 거주하는 자들 곧 모든 민족과 종족과 방언과 백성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그가 큰 음성으로 이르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는 그의 심판의 시간이 이르렀음이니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하더라. 이것이 바로 첫째 천사의 기별입니다. 첫째 천사는 세상에 영원한 복음을 전달하는 하나님의 자손을 상징합니다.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는 이 복음이라는 것은 아무런 희망이 없는 죄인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얻어지게 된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면 그 구원을 이루게 하는 그 복음을 믿게 되고 또 영원한 생명을 얻을 것이라는 그 놀라운 그 소식을 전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남은 자손이 전하는 복음은 또 다른 복음이 아니라 우리가 성경에서 익히 알고 있는 그 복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심판에 비추어 그들은 죄인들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받고 그리스도의 의를 받아들일 수 있도록 그 복음을 재확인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그의 심판하실 시간이 이미 시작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회개하라는 큰 호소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영광을 돌리라라는 것은 그리스도의 재림을 위하여 세상을 준비시키는 운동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에 힘쓰도록 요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6장 19절 20절을 보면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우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는 것이죠. 그것이 어떻게 하는 것인가? 이 고린도전서 10장 31절을 보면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쉽게 이야기하면 우리의 모든 생활과 모든 면에 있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나의 성전된 몸을 잘 가꾸면서 그 일을 하라는 것이죠. 우리의 생활 전반적인 모습에 하나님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자기를 위해서 살고 또 쾌락을 위하여서 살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야 하는 분명한 목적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정말 방탕 가운데 있는 세상이 줄 수 있는 큰 경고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나의 기쁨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살라는 내용입니다.
아멘.
그리고 심판의 시간이라는 것은 하늘 성소에서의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의 봉사의 마지막 단계와 관련이 있는 것입니다. 그 심판이 시간이 이르렀다는 것, <clears throat> 그리고 하늘 성소의 이 지성소 봉사의 사역이 시작을 하셨다라는 것은 마지막 때가 가까웠고 또 그만큼 회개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경고를 해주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 심판의 시간이라는 것, 이것은 하늘 성소에서 하나님께서 대제사장으로 봉사하는 그 마지막 그 단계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내용은 나중에 또 함께 그 하늘 성소와 봉사에 대한 공부를 할 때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로는 모든 사람에게 창조주를 경배하도록 촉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7절에 보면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시니, 이분이 누구시냐면 바로 창조주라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창조하신 분께 경배하라는 것입니다. 그냥 하나님을 경배하라 하지 않고 창조주를 경배하라라는 것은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이 창조주를 경배하기 위한 예배일이 언제일인가? 그것은 바로 안식일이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 안식일이 창조의 기념물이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2장 1절로 3절을 보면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따라서 이 첫째 천사의 기별은 세상의 창조주이시며 성경의 안식일의 주인이신 그리스도께 드리는 참된 예배의 회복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는 과학이라는 맹신 가운데 이 진화론이라는 사상을 사람들에게 불어넣음으로 말미암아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 속에서 완전히 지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런 가운데 우리가 이 세상에 존재하고 또 살아가는 그 이유가 창조주 하나님 때문이다라는 그 기별을 전하는 것이 이 마지막 시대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또한 우리가 창조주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 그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기 위해서 안식일을 다시 회복해야 한다라는 그 기별을 갖고 있는 우리 남은 자손들의 사명이 이 시대에 얼마나 큰지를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둘째 천사의 기별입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 다른 천사 곧 둘째가 그 뒤를 따라 말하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모든 나라에게 그의 음행으로 말미암아 진노의 포도주를 먹이던 자로다 하더라.
둘째,
여기서 무너지는 이 바벨론 성은 하나님께 대한 반항을 상징하고 바벨탑은 배도의 기념물인 것입니다. 창세기 11장에 보면 이 바벨탑 사건이 나옵니다. 여기 보면 이 바벨탑을 세우게 되는 가장 큰 이유가 4절을 보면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기 위함이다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시는 물로 세상을 멸망시키지 않겠다라는 그 약속을 잊어버리고 그리고 무시하고 하나님을 배반하여 그 자신의 이름들을 높이 쌓아 올리려는 그들의 그런 모습은 바로 이 바벨탑이 배도의 상징이라는 것을 이야기해 주는 것입니다. 또한 이사야 14장 4절을 보면 이 사탄에 대해서 묘사하는 그 구절 가운데 바벨론 왕에 대하여 노래를 지어 이르기를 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바벨론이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도성 예루살렘과 완전히 반대되는 그런 사단의 도성, 배반의 상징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도성 예루살렘과 또 사단의 도성 바벨론이 <clears throat> 그 두 큰 그 두 싸움의 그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개신교도들은 로마 교회를 영적 바벨론, 즉 하나님의 원수로 언급을 하였습니다. 초기 그리스도교 시대 동안 로마인들이 유대인들과 그리스도인들 모두를 박해하고 있을 때 유대 및 그리스도인 문헌들은 이 로마시를 바벨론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5장 13절을 보면 택하심을 함께 받은 바벨론에 있는 교회가 너희에게 문안하고 내 아들 마가도 그러하니라. 여기서 말하고 있는 바벨론이라는 것이 또 여러 가지로 해석이 될 수 있지만 가장 우리가 근접하게 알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로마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 배도와 박해 때문에 종교개혁과 또 그 이후의 시대의 대부분의 개신교도들은 그 로마의 연장선상에 있는 그 로마 교회를 또한 바벨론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에서 바벨론은 사악한 여인, 음녀들의 어미, 그리고 불순결한 딸들을 가리킵니다. 요한계시록 17장 5절을 보면 그의 이마에 이름이 기록되었으니 비밀이라, 큰 바벨론이라, 땅의 음녀들과 가증한 것들의 어미라 하였더라. 이 둘째 천사의 기별은 바벨론의 배도와 그 강제하는 그런 권세, 그런 힘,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고 있는 포도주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반대되는 전혀 다른 그러한 잘못된 가르침과 오류들을 상징합니다. 바벨론은 그의 거짓 종교적 가르침을 전 세계적으로 실시하기 위하여서 국가들에게 압력을 넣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짐승과 그의 우상 사이에 배도한 대종교 연맹과 모든 배도한 종교적 조직들을 상징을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음행이란 이 바벨론과 국가들 사이, 즉 배도한 교회와 국가 권력 사이의 불법적인 관계를 이야기합니다. 교회는 예수님과 결혼하기로 되어 있지만 그것을 떨쳐버리고 국가의 지지를 얻기 위하여서 예수님을 버리고 영적 음행을 저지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들 마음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변경하고 또 그런 세속적인 교회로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바벨론의 몰락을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듯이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에서 대다수 개신교가 이탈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벨론은 첫째 천사의 기별, 즉 창조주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에 대한 복음을 결국에는 거절하고 그것을 떠나는 것을 말합니다. 개신교는 종교개혁의 순수한 정신이 더 이상 그들 마음 가운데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 언제나 역사는 이렇습니다. 처음엔 정말 개혁과 그런 순결성을 유지하던 어떤 집단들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들이 결국 타락하고 멸망을 하게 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정말 하나님의 말씀 위에 굳게 서겠다라고 정말 많은 피를 흘렸던 그런 종교 개혁의 결산, 그 결과물의 그 장본인들이 결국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타락하게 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둘째 천사의 기별은 첫째 천사의 기별을 거절해온 다양한 종교 조직들의 연맹을 결성할 때 완전히 성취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바벨론에서 나와 분리되도록 호소하는 것. 이 잘못된 정말 음행하고 배도한 그 교회 집단들에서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라라는 것이 바로 이 둘째 천사의 큰 기별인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셋째 천사의 기별입니다. 첫째 천사의 기별은 영원한 기별을 선포하고 심판의 시간이 이르렀으므로 창조주 하나님께 대하여 참 예배를 드리라라는 내용이 주요 기별입니다. 그리고 둘째 천사는 인간이 창안한 모든 예배 형태에 대해서 경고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천사는 짐승과 그의 우상을 경배하는 것에 대하여 가장 엄숙한 경고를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함께 이 셋째 천사의 기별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른 천사 시작. 또 다른 천사 곧 셋째가 그 뒤를 따라 큰 음성으로 이르되 만일 누구든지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이마에나 손에 표를 받으면 그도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리니 그 진노의 잔에 섞인 것이 없이 부은 포도주라. 거룩한 천사들 앞과 어린 양 앞에서 불과 유황으로 고난을 받으리니 그 고난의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리로다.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그의 이름표를 받는 자는 누구든지 밤낮 쉼을 얻지 못하리라 하더라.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아멘.
이 셋째 천사의 기별은 짐승과 그의 우상을 경배하는 것에 대해서 가장 엄숙한 경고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13장 1절부터 10절에 기록된 이 짐승은 교회와 국가의 연합체인 것입니다. 기본교리 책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갖고 와봤습니다. 그 짐승은 여러 세기 동안 그리스도교 세계를 지배했으며 바울에 의해 불법의 사람으로, 다니엘에 의해 작은 뿔로 기술되었다. 짐승의 우상은 교회들이 종교개혁의 참 정신을 상실하고 다른 이들에게 그들의 가르침을 강요하고자 국가와 연합할 때 생겨날 그러한 배도한 종교 집단을 표상한다. 교회와 국가를 연합시킴으로써 그들은 1260년간 박해를 자행한 배도한 교회였던 짐승의 완전한 우상이 될 것이다. 그런 까닭에 짐승의 우상이라고 부르는 것이다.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는 짐승의 우상의 세력이 이렇게 있는 것입니다. 결국 마지막 때가 되면 이 둘째 천사의 기별에서 나타난 그런 바벨론, 하나님을 배도한 그러한 모든 그런 집단들을 가리켜서 짐승의 우상이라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최후의 위기의 때에 인간의 권위에 굴복하는 사람들은 하나님보다는 짐승과 그의 우상을 경배할 것이라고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의 계명을 지키느냐 아니면 사람의 계명을 지키느냐, 그 두 가지 부류가 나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인간이 고안한 복음을 옹호하고 짐승과 그의 우상을 경배하는 부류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 믿음을 지키는 부류, 이 두 가지 부류로 나뉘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최후 싸움의 쟁점은 참된 예배와 거짓 예배, 참된 복음과 거짓 복음에 관한 모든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자와 인간의 계명을 지키는 자, 이 두 부류로 나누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그것은 중요한 것은 그때가 되면 무엇이 하나님의 계명이고 무엇이 인간의 계명인지 분명하게 보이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직은 많은 사람들이 무엇이 하나님의 계명인지 그리고 어떻게 지키는 것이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인지 잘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들 나름대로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신실한 그런 믿음을 유지하고 있는 분들인 것입니다. 하지만 그때가 올 것인데 그때가 오게 되면 그들은 결국 선택해야 할 때가 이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것인가 아니면 인간의 계명을 따를 것인가, 그 분명한 선택 가운데 결국에는 두 부류로 나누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알고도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지 않게 될 것이며 그래서 결국에는 짐승의 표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 짐승의 표라는 것은 사실 상징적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지 않고 인간의 계명을 따르겠다라는 그런 선택을 하는 그 순간 그 결과가 바로 짐승의 표를 받는 것이지 어떤 눈에 보이는 바코드라든지 이런 것을 받아서 우리가 짐승의 표를 받았기 때문에 이건 낙인이 찍힌 것이다, 이 개념이 아니라 이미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따르지 않기로 결심한, 배도한 그 결과, 그 상태가 바로 짐승의 표를 받는다는 것입니다. 두 선택 모두 고통이 수반되지만 한 부류는 어린 양과 함께 시온산에 서게 될 것이고 한 부류는 진노를 받고 죽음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은 결국 누구를 경배할 것인가를 선택해야 할 마지막 때가 온다는 것입니다.
아멘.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를 선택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예배 형태에 참여하는 방식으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행함으로 말미암는 의를 선택한 사람은 사실상 하나님께서 금지하셨지만 짐승과 우상이 명령하는 인간이 만든 예배 형태에 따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마지막 때에 나뉘게 될 두 부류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교회에 당신의 자녀들을 갖고 계십니다. 그러나 그분은 교회를 통하여 당신의 백성들을 배도로부터 불러내시고 또 그들을 그리스도의 재림을 준비시키기 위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예수님의 믿음을 갖고 지키는 그 백성들을 결국에는 훈련시키고 그들을 부르시게 될 것이라는 내용입니다. 우리 모두는 이 사명에 동참하게 되었고 마지막 때를 위하여서 준비하는 백성들로 선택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이 사명을 기억하고 사람들에게 이 세 천사의 기별을 전달함으로 말미암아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게 하는 그 사명을 온전히 성취시킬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에게 이 세천사의 기별의 중요성에 대해서 다시 알려주심에 참으로 감사합니다.
아멘.
아버지, 저희가 창조주 하나님을 경배하고 주님의 가르침에 따라 끝까지 설 수 있는 그러한 참다운 순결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저희가 그 사명을 받들고 사람들에게 이 마지막 시대의 기별을 전달할 수 있는 남은 자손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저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